오늘 나의 풍경을 그대에게 들려줄게요. 지금 나는 잔잔한 호숫가에 앉아 있어요. 호수는 햇살을 받아 은빛 비늘처럼 반짝이고 바람이 스칠 때마다 작은 물결이 겹겹이 번져가요. 호수 가장자리에선 갈대가 살랑이며 귓가에 속삭이고 내 앞 작은 벤치 위에 둔 찻잔은 따뜻한 김을 올리며 향기를 퍼뜨립니다. 잔 위로 비친 하늘은 파랗게 맑아서 그대 미소처럼 은은하고 청명했어요. 나는 그 하늘을 호수 위에서 바라보며 그대가 묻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지금 뭐 하고 있었나요? 하고요. 멀리선 새 한 마리가 느리게 선회하다가 수면 가까이 스치듯 내려왔다가 다시 가볍게 하늘로 날아올랐지요. 그 순간 호수는 별빛처럼 반짝이며 고요히 숨 쉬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시선은 호수 위 반짝임에 머물렀습니다. 마치 그대가 내 풍경 속에 앉아 있는 듯 내 마음은 늘 같은 자리에서 함께하고 있었죠. 오늘도 이 풍경은 결국 그대를 향해 열려 있고 그대의 마음에 닿으려고 존재하는 거예요. 푸른 호숫가의 고요가 그대의 하루에도 번져서 잠시라도 평온히 머물기를 바랍니다.